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아, 날이 너무 덥습니다. 제가 너무 영상 업로드가 안 돼서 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제가 오늘은 어, 어, 뭘 할 거냐면은, 제가 창고를 정리하다가 정말 한 십 년 전에, 십 년 더 됐죠. 그 아버님한테 물려받은 전기 쿠커가 있어요. 쿠커가 있는데 얘를 정말 골동품이거든요. 얘를 한번 restoration을 해볼 거예요. 여기 녹이 많이 쓸고, 그래서 어떤 거, 이게 뭐냐면은, 음, 자, 보시면은, 음, 여기 뭐라고, 이게 뭐냐면 전기 쿠커인데 되게 심플하죠. 심플하고 산요? 산요 일본산 제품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어, 구십칠 년, 음, 구십칠 년에 생산됐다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중요하진 않고 <laughs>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되게 견고하게 단단하고, 이게 몇 도까지 사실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성능이 어떤지는 사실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여기 녹슨 거 보이시죠? 어. 그리고 여기 서킷 브레이커가 있고, 여기에 어스, 어스 터미널을 할 수 있는 단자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백십이라든지 이백이십에서 쓸 수 있는 pre voltage 타입인 것 같아요. 모델명이 뭐 알엔 삼십육 엔에프. 뭐 지금은 사실 이런 거 잘 안 쓰죠. 그죠? 캠핑 가서도 사실 이런 거 안 쓰죠. <laughs> 근데 그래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집에서도 가끔 뭐 라면 같은 거 조그만 코펠에 끓여 먹을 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이게 보시면은 잘 보이실라나? 이게 이백이십 볼트에 썼을 때 소비 전력이 삼백육십 와트라고 돼 있어요. 여기 전원 작동 램프도 있고, 근데 제가 오늘 이걸 그냥 쓸 게 아니라 이 뭐냐면 이게 내열 페인트예요. 내열, 내열 페인트 스프레이인데 흑색 착색제라고 하네요. 이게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니까 음, 삼백 도 이상 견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뿌려서 여기 이 녹슨 부분 있죠? 이 녹슨 부분을 녹을 제거하고 이 흑, 흑색 착색제를, 이 내열 페인트를 뿌려서 이쁘게 경화시킨 다음에 제가 라면까지 한번 코펠에 끓여 볼게요. 제가 바깥에, 집에서 뿌릴 순 없으니까 좀 바깥에 가서 뿌려 볼게요.
어, 제가 이렇게 스프레이를 하기 전에 다른 데 묻으면 안 되니까 마스킹을 이렇게 했습니다. 잘했죠? 마스킹 테이프 이용해서 붙여줬어요. 는 뭐 바람 등지고 뿌리시고, 그리고 냄새 안 맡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 스티커 제거제라고 해갖고 뭐 오렌지 향 뭐 이런 거 있다고 해서 막 맡으시면 안 돼요. 정말 이제 몸에 안 좋습니다. 뜯어볼게요. 어. 오, 어떠신가요, 여러분? <laughs> 되게 이뻐지지 않았나요? 뭔가, 뭔가 새 거가 된 느낌? 어, 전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처음에 이 막 녹 많았잖아요. 아, 쓰기 싫었는데 이렇게 칠하고 나니까 막 쓰고 싶어졌어요. 라면을 빨리 끓여봐야 되겠어요. 이게 그 건조하는데 한 시간 이십사 시간이 경과돼야 된다고 했는데 한 1시간 후에 얘를 전원을 꼽아서 백오십 도에서 이백 도까지 정도 되는 온도에 십 분에서 이십 분 경화시키면 내열성이 더 향상된대요. 그렇다고 하니까 제가 한 시간 있다가 코드를 꼽아서 더, 어, 내열성을 향상시켜 보도록 할게요. 어, 실패했어요. <laughs> 이거를 제가 끓이다 보니까 여기서 연기가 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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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지금도 뜨거운데 연기가 나요. <laughs> 얘가 못 버티는 것 같아요. 얘, 이 표면 이 온도가 제가 보기에는 뭐 삼백 도가 아니라 천 도 가까이 <laughs> 올라가는 것 같아요. 물은 금방 끓기는 하는데 여기서 연기도 나요. 그리고 냄새도 나요. 그러니까 실패한 거죠. 그래서 이 착색 페인트는 이런 열이 직접 발생하는 곳에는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실패했네요. 그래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차량 밖에 많이 세워 놓으시는 차 같은 경우에는 와이퍼 같은데 까만색 부분 막 갈색으로 변색되고 녹슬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쓰는 거 같아요. 머플러나 금속에 뭐 열을 직접 가하지는 않지만 외부의 온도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온이 되는 부분, 그런 부분에 뭐 휠, 뭐 이런 거. 하여튼 라카보다는 되게 뿌리기도 좋고 건조도 빨리 되고, 꼭 뭐 이거 라카 광고하는 것 같네요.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실패했고요. 뭐 일단 뭐 이거는 다시 샌딩을 해갖고 갈아낸 다음에 녹만 제거하고 사용하도록 해야겠어요. 아쉽네요. 뭐 영상이 뭐 도움이 안 되네요. 어쨌든 뭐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laughs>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